레라 기다려.
붐 baby.
어. 안돼.
텔레포트 낭비. Wow. Incredible. Incredibly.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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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진짜.
난가? 으악!
<laughs> 저 다이아나 그냥 바르고 있죠.
도망 카무이. <laughs> 카무이.
공모션 중제 지금 맵으로 갔음.
어.
에요. 좋됐네요.
아씨.
오호라. 그럴 수 있죠.
궁을 안 쓰냐?
무슨 거예요?
아, 쓴 거야?
이즈리얼 힐을, 이즈리얼 힐을 왜 안, 안 썼어요, 님.
어. 썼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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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썼어요. 썼어. 넌 썼어 아까.
나한테 안 썼다고.
넌 썼어 아까.
나한테 안 썼어요. 님, 저 죽고, 내가 봤음, 님 죽고 썼음, 내가.
진짜임. 브이알 합니까? 아니 뭔 개소리. 너 이거 어떻게 살래?
저 죽고 썼다니까요, 님?
나, 너 내가 쓴.
오, 나이스. 사인표 주고 한번 살려주고. 까비. 아, 어, 암벽 인정? 어.
어? 정신.
앙코망 마법사는 내가 해 생각했지.
싸움 완전 유리해. 이길 수밖에 없는 거야.
아, 자체 슬로우.
자체 슬로우를 걸려버렸어요.
우리 팀 이겨라. 우리 팀 이겨라.
아, 아, 나이스. 아, 이걸 궁이 이제, 이제 생겼어. 탐켄치 보호막 생각보다 늦게 탔, 늦게 없어졌어. 나이스.
까비.
상대 순식간에 이천, 이천백 원 먹었어. 뭐야, 방금. <laughs> 어.
아, 파나킬 왜 이렇게 아파?
아니 씨발 좀 연습 좀 하라니까 뭐 이딴 새끼가 어리냐.
와, 지렸다잉.
응?
까비.
까비. 아, 어, 어.
나이스.
완벽 인정?
인정.
어.
어? 병신.
오, 우리 원딜, 오! 오, 빡딜!
음.
오!
테디, 데프트, 그리고 나.
오. 예?
아, 아니요. <laughs>